유명한 베개 믿지 말자. 내돈내산 백 퍼센트. 저는 기능성 베개보다 이 베개가 더 좋았어요. 안녕하세요. 재활의학과 의사 장애리입니다. 한때 베개 유목민이었던 제가 여러 베개를 사용했던 경험을 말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최종적으로 정착한 베개까지도 소개를 해드릴게요. 지금까지 썼던 베개가 한 삼십 개는 넘을 것 같고요. 어, 웬만한 베개 종류는 거의 다, 다 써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목이나 척추 건강에 신경도 많이 쓰고 제가 또 많이 아팠기 때문에 더 예민하게 반응했던 것 같은데, 여러 종류를 많이 쓰다 보니 장단점이 확실히 좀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제대로 설명하기 위해 일부 <laughs> 몇 개를 직접 가져와 봤습니다. 그래서 사실 사용감이 있는 어, 조금 약간 좀 꼬질꼬질하고 좀 더러운 <laughs> 이건 좀 침자국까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는 감안을 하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 제 생각에 옛날보다는 목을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. 특히나 연령도 좀 어려졌어요. 고등학교 친구들 목 아프다고 굉장히 많이 오니까 되게 주의 깊게 봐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우리가 스마트폰을 많이 쓰고 있고 컴퓨터 업무를 보시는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옛날보다는 확실히 베개에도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먼저 라텍스 베개. 세 개 다 템퍼 거거든요. 사실 이 두 개는 침대 사면서 사은품으로 줬고, 그리고 이거는 좀 유명 브랜드여서 그래서 샀고, 라텍스 베개도 마찬가지고 메모리폼 베개도 마찬가지고 견고함이 좋아서 오래 써도 모양이 잘 변형되지 않다는 그런 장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맨 처음에 제가 이 베개가 좋았던 이유는 이 곡선 때문이었거든요. 의학적으로 이제 목의 척추의 정렬을 맞춰주기 위해서는 이 머리에 있는 부분은 좀 낮고 목 부분이 조금 더 높아야 목의 정상적인 C자 모형을 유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 모양이 되게 좋다고 생각했어요. 이거를 우리가 이제 컨투어형, 컨투어 베개라고 하기도 하는데, 예를 들어서 일자목이신 분들, 어, 그런 분들은 여기 이제 목을 더 잘 서포트를 할 수 있는 베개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. 이렇게 받으면은 옆에 목을, 목이 이제 쏙 들어간 데를 지지를 해줘서, 이거 반대로 주무시는 분들도 있어요.
<laughs> 반대로 주무시는 좀 최악인 것 같은데요, 제 생각에는. 고개가 이렇게 숙여지잖아요. 그래서 높은 부분이 목 쪽으로 가게 이렇게 주무셔야 됩니다. 저는 지금은 안 쓰고 있는 베개고 너무 낮아서 그런 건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높은 베개를 폈는데도 얘도 저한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. 음, 그래서 결국에는 저한테는 단단함이 문제였다. 어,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사실 이 베개는 옆으로 자는 사람한테 좋은 베개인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컷아웃 디자인이라고 하는데, 옆으로 주무시는 분들의 이제 문제는 어깨가 너무 압박이 될 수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좀 어깨의 압력을 줄일 수 있다. 다만 똑바로 눕는 사람들보다 옆으로 눕는 사람들은 베개를 조금 높게 해야 되거든요. 응, 왜냐면 여기 간격을 채워줘야 되는데 그 간격을 채워주기에는 얘가 좀 낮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도 지금은 <laughs> 안 써요. 저는 세모. 비추천은 아니에요. 왜냐면은 경추의 정상곡선을 꽤 지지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비싼 게 조금 흠이기는 해요, 사실. 높이만 잘 맞고 단단함만 자기한테 잘 맞다고 생각하시면은 그러면은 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세모. 어, 이거는 메모리폼 베개인데요. 음. 우리가 흔히 말하는 환자분들이 이야기하시는 경추 베개가 이거거든요. 그래서 가운데가 좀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목 부분, 누워있는 목 부분이 이렇게 좀 볼록해서 목을 서포트를 해줄 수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높은 베개입니다. 그래서 이게 조금 이렇게 앞쪽 부분까지 있어서 등 윗부분 그 부분까지도 좀 서포트를 해주는 경추의 정상 곡선을 만들어주는 그런 베개이거든요. 그래서 되게 디자인이 좋은 베개라고 생각했지만, 근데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게 모양이 많고 종류가 많다는 거는 사실 이유가 있어요. 어, 사실 어느 한 가지가 딱 뚜렷하게 좋다고 얘기할 수 없다는 거거든요. 반대로 얘기하면은. 어, 사람마다 몸의 크기가 다르고 어깨 넓이가 다르고 그다음에 목의 길이도 다르고 사람마다 너무 많은 신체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전부 다 고려할 수는 없죠. 이게 만약에 편하면은 상관없지만 이게 불편하신 분들은 자기의 신체 조건과 맞지 않다고 생각하셔야 되고, 저는 사실 저는 이건 좀 불편했어요. 어. 제가 여기에서 옆으로 누워버려요. 오히려 고개가 이렇게 꺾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게 불편했고, 사실 밤에 우리가 한 스물네 번 정도? 그 정도 무의식적으로 막 내가 똑바로 누웠다 옆으로 누웠다 하면서 수면 자세를 바꾸기 때문에 그런 때에는 사실 별로 좋지 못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되게 비쌌던 것 같아요. 한 이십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. 많이 환자분들이 뵈시는데 사실 저는 되게 이런 베개 사가, 사고 나서 아파하시는 분들 <laughs> 보면은 마음이 많이 아프죠. 너무 비싸게 주고 샀으니까, 너무 고민하고 샀으니까 이게 베면은 편안했으면 좋겠는 거예요, 본인이. 그래서 아파도 계속 베는 경우가 좀 많아서 음, 아주 권하지는 <laughs> 않고 환자분들이 가슴 아파하는 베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니요, 이거는 그래도 한 칠십 년 정도 됐는데요. 천구백사십구 년에 정형외과 의사인 루스 잭슨이 먼저 경추 베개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했어요. 그래서 그 이후에 경추 베개에 대한 여러 논문과 주장이 있지만 과학적으로 하나에 일치되는 기준은 아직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한 가지 일관된 주장은 어떠한 베개든 간에 정상적인 목의 정렬을 받쳐줄 수 있는 그런 베개가 가장 좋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솜베개인데요. 사실 이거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베개예요. <laughs> 그래서 사실 너무 꼬질꼬질하고 너무 더러워. <laughs> 사실 제가 솜베개, 이거 너무 더러워서 이렇게 해놔야 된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베개예요. 그리고 사실 이거 어제도 베고 잤어요. 솜베개는 사실 어, 다른 거에 비해서 저렴하고 많은 분들이 쓰시고 계신 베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세를 많이 바꾸시는 분들은 솜베개는 좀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자세를 많이 바꾸는 경우에 모양 잘 구겨지거나 변형이 잘 돼야 되거든요. 근데 솜베개는 잘 구겨지고, 음, 모양 변형도 잘 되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어, 좋은 것 같고, 근데 이 베개는 사실 저한테 맞는 베개고 이게 모든 분들한테 맞다고는 사실 이야기를 할 수는 없어요. 어, 저도 어떤 날은 뭐 수건을 뭐 세네 겹 깔아서 쓰기도 하고, 어떤 날은 롤, 롤 형태로 말아서 쓰기도 하고, 굉장히 변형을 잘 하고 디아이와이를 자기한테 맞춰서 잘 쓸 수 있는 베개라서 어, 결국에는 돌고 돌아서 솜베개를 쓰고 있거든요. 다만 한 가지, 라텍스나 메모리폼에 비해서 솜베개는 굉장히 내구성이 떨어져요. 그래서 제가 너무 많이 써서 그런지 여기 가운데가 푹 꺼져 있거든요. 그래서 사실 그런 경우에는 이거는 바꾸셔야 돼요. <laughs> 저도 이제 사야 돼요, 새로. 이게 중간이 이렇게 꺼지게 되면은 어, 베개가 제대로 지지를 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목 건강을 위해서는 잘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저는 오. 만약 베개가 불편해서 통증을 느끼고 있다면 수건을 활용해서 목을 지지해 보세요. 베개가 있으면 이런 데다 이렇게 지지를 하는 거예요, 목에. 근데 이게 너무 낮은 것 같다 라고 하면은 내가 높이를 결정을 할 수가 있죠. 두 장으로 해서 이러면 좀 높이가 좀 높아지거든요. 근데 대신에 이거를 너무 이렇게 막 꽉꽉 이렇게 말면 안 돼요. 그럼 너무 단단해지거든요. 그래서 약간 조금 느슨하게 이렇게 이렇게 말아서 말아서 여기 목에다가 이렇게 지지를 해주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목을 지지하는 거는 높이를 자기가 결정을 할 수가 있으니까 적절하게 어, 만들면 될 것 같고, 근데 이게 내가 자다 보면은 어, 얘가 일로 가 있고 절로 가 있고 그럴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베개 아래에 놓는 겁니다. 수건이 잘 움직이지 않겠죠? 어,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곡선을 만들어준 다음에 이렇게 베고 잘 수 있도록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자신에게 맞는 높이와 모양을 찾는 것이기 때문에 수건을 교체하거나 추가하면서 가장 편안한 자세를 찾으시면 됩니다. 근데 이 베개는 고무 베개거든요. 사실 제가 이거 왜 샀냐면 제가 해외여행을 갔는데 거기에 이게 넘버 원이라고 되어 있었어요. 이게 제일 잘 팔리는 베개고 제일 좋은 베개라고 되어 있어서 무거운데 가지고 왔거든요. 생각보다 되게 무거워요. 엄청 무거워요. 얘가 무거우니까 이렇게 어디 안 날아가요. 보통의 다른 베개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막 몸을 움직이면은 제가 이상한 데 가서 자고 있거든요. 근데 얘는 침대에서 안 움직이니까 그래도 이런 정 가운데 이런 데서 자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 움직이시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. 고무 베개는 사실 모양 같은 경우에는 라텍스 베개랑 좀 비슷해요. 목을 이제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굴곡이 있는 그런 베개이거든요. 뭐 꼭 얘의 단점은 아니지만 이런 모양의 단점은 뭐냐면 내가 머리를 여기에 대고 자는 경우, 이렇게 되면 고개가 너무 꺾여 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분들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컨투어형은 그런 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쓰고 있지는 않아요. 왜냐면 높아서. 어, 그래서 이거를 비니까 고개가 숙여지더라고요. 어, 그래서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잘 적응을 못했고, 어, 단단한 거는 고무라서 그런지 탄성력이 더 좋고 더 지지력이 좋은 것 같아요. 적당히 이제 목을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데 높이가 저한테 안 맞았다. 근데 이게 벌집 모양 구조여가지고 가운데 이렇게 눌려졌을 때도 옆에서 그 압력을 조금 분산해 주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. 원래 신체의 한 부위에 특정 압력이 있으면 좋지는 않은데 머리의 그 무게를 분산해 주는 느낌이라서 좋았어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기성이 좋아가지고 여름에 열 많으신 분들은 힘들거든요. 근데 이런 식으로 구멍이 되어 있어가지고 통기성이 좋아서 어, 여름에 누워서 주무실 때도 편하고 좋습니다. 이거는 다들 많이 아실 것 같아요. 이건 메밀 베개. 그래서 안에 메밀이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스펀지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조그맣게 뭐 쌀처럼 비즈로 되어 있고, 어, 충전재 베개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모양 변형이 되게 쉬운 것 같아요. 내 머리 모양이나 목 모양 상태로 어, 모양 변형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좋은 것 같고, 사실 저는 엎드려 주무시는 분들은 충전재 베개를 조금 더 권해드리는 편이에요. 어, 왜냐면 엎드려 주무시면은 베개의 높이가 좀 낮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엎드려 잤다가 똑바로 잤다가 해야 되기 때문에 모양 변형이 조금 쉬워야 되거든요. 충전재를 얼마나 넣느냐에 따라서도 높이도 좀 달라지고 탄탄함도 좀 달라지기 때문에 이것도 사실 자기한테 맞는 베개를 좀 더 찾기 쉬울 수도 있는 베개인 것 같아요. 다만 제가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는 시끄러워요. 충전재 소리 때문에 이게 시끄럽고 메밀도 시끄러워요, 소리가. 그리고 저는 사실 향이 너무 싫거든요. 그래서 향, 그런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좋겠지만 그런 것들에 좀 예민하신 분들이라면 그러면 고려를 좀 하셔야 되고, 이거는 메밀이 사실 지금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데 너무 단단한 정도는 어, 목에는 별로 좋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충전재를 너무 꽉 채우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충전재 베개는 세모? 워낙에 충전재 종류도 많고 요즘에는 충전재랑 다른 것들이랑 하리, 하이브리드 형태도 많기 때문에 적절하게 자기 목, 목 모양에 맞는 거를 좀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사실 이것만 내돈내산 아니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거는 부모님 집에서 가져왔어요. 저는 이거를 사실 써본 적은 없어서 옛날에 할아버지 쓰셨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걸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, 옛날에? 옛날에는 아마 머-, 베개의 개념이 머리만 받쳐준다는 개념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목침 같은 것들을 만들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사실 베개가 머리뿐만 아니라 목까지 받쳐주고 그래서 목의 정상각도를 유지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목에 좋지 않은 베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리뷰한 것 중에 사실은 저는 이게 최악의 베개라고 생각하거든요. 어. 모양적으로도 그렇고, 어. 그 다음에 뭐 단단함도 그렇고, 사실 저는 이거는 뭐 하나 <laughs> 좋은 점을 사실 얘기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음. 왜냐면 일단은 이거는 사실 목을 서포트를 하려고 이런 모양을 만든 건지 아니면 여기 이렇게 베고 자라고 만든 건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, 목을 서포트하라고 만든 거여도 사실 이거는 최악이고, 왜냐면 여기에 쿠션이나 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목이 너무 뒤로 과신전이 될 수 있거든요. X. 이거는 완전 X. 어, 만약 부모님 댁에 있으시다면 꼭 버리시고 다른 걸로 바꾸시기를 바라고, 장점? 장점 없는 것 같아요. 장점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 그냥 쓰레기통으로. <laughs> 그래서 제가 직접 써본 열 가지 정도의 이제 베개를 리뷰해 봤는데요. 진료실에서 베개를 추천해 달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시고 많이 듣는데, 누워있을 때 가장 편안한 베개가 다르고 환자분의 뭐 목의 상태나 이런 것들, 몸무게도 사실 영향을 좀 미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어, 자기한테 맞는 베개를 찾고 싶으면 어디서나 잘 쉽게 구할 수 있는 솜베개를 사서 거기 위에 수건도 깔아보고 롤 형태도 해보고 그러면서 높이도 맞추고 모양도 맞추고 그러면서 이제 자기한테 맞는 베개를 찾아가셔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한 가지 더는 어, 저는 매일 밤 같은 베개를 쓰실 필요는 없다고 꼭 이야기를 드리고 싶거든요. 보통 자신이 잘 맞는 베개 한 세네 개 정도를 가지고 계시다가 어, 좀 돌아가면서 쓰는 것도 저는 하나의 방법이거든요. 신체 상태나 수면 환경 그리고 위생 상태 등에 따라서 적절한 베개를 선택하는 게 더 바람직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한 줄 정리는 나에게 맞는 베개를 만들자. 그리고 남이 좋다고 하는 베개 사지 말자.